안녕하십니까. 제주현장의 돌무치입니다. 3월 첫째 주 토요 중계경주 UCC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요번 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경주수가 하나 또 늘었습니다. 1경주, 3, 4, 5경주, 7경주, 총 5개 경주가 중계경주로 편성이 돼 있고요. 뭐 5개 경주 가운데서 제가 이번 주 이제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1경주하고 4경주, 2개 경주가 좀 배당도 있으면서 먹을 게 있고 좀 내용도 좋은 그런 경주로서 1경주, 4경주, 2개 경주를 승부처다. 좀 재밌게 보고 있는 경주, 2개 경주를 미리 공지를 해드리고요. 뭐 지난주 경주 성적, 또 기수 현황 이런 거 다 제가 금요 방송에서 다 언급을 드렸고, 토요 방송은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토요 1경주부터 바로 한번 힘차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주마 800m 경주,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가 얼핏 보면은 이게 상당히 혼전도가 깊은 경주예요. 1번 가리왕산, 2번 당대인류, 3번 개성시대, 5번 가문의 전설, 자, 7번마 황정전설, 9번마 세찬, 10번 새벽초원. 입상 가능마가 10마리 뛰는데 7마리입니다. 자, 이번 경주 800m 단거리라는 점인데, 자, 7마리로 이제 압축을 일단 액면상으로 보면 7마리가 아닌 접전 경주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상당히 혼전도가 있는 경주인데, 제가 이번 경주를 왜 승부 경주로 가져가느냐. 이게 5번 가문의 전설, 10번 새벽초원, 자, 5번 10번, 뭐 아니면 5번 2번, 아니면 뭐 5번 2번, 5번 2번이냐 5번 10번이냐, 뭐 이렇게 이제 대길 준대길 팔릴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요. 아, 이번 경주가 이렇게 쉽게 끝나는 경주가 아닙니다, 사실. 자, 5번 가문의 전설은 저는 인정을 해요. 이거는 뭐 안정적인 축마로 저는 인정을 하고요. 자, 후차권에서 사실 이게 당대인류나 새벽초원이나 사실 약간의 불안 요소들이 다 있는 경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요 두 마리 마필이 까딱하면 부러질 수 있는 그런 많은 인기가 실리면서 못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자, 당대인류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전 경주에 좀 맛있게 한번 때려 먹은 마필이죠. 뭐 배당이 없었어요. 직전 경주에 그 인기마 한 마리, 그게 취소가 되는 바람에 제가 지난주, 2주 전이죠. 2주 전에 제가 UCC 방송에서 안 좋다, 7번마 조항비전 안 좋다, 안 좋다, 아예 자르고 들어갑니다라고까지 제가 미리 UCC 방송에서 공지를 해드리면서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엔 이제 조항비전이 취소가 되고, 뭐 당연히 그 다음에 어차피 조항비전 나왔어도 가문의 전설하고 당대인류 서로 한방 때리려고 했었던 작정을 하고 있었는데, 주원비전 취소되는 바람에 배당은 없었지만 그래도 뭐 한 방 제대로 한번 때려 먹었는데 배당이 별로 없었죠, 지난번에. 예. 쌍 단통 때렸는데도 뭐 쌍도 뭐 몇 배 안 나왔어요, 사실. 근데 이번에는 이 당대인류가 사실 불안하죠. 자, 오히려 새벽 초원이 더 많은 인기를 끌 수가 있어요. 직전에 이제 한번 새벽 초원 가문의 전설 두 마리가 당시 그 자체 경주였습니다. 제주도 자체 경주에서 두 마리가 동반 입상하면서 뭐 착차도 별로 없었고, 그때는 오히려 새벽 초원이 이겼는데, 이제는 가문의 전설이 이제 완연하게 걸음발이 터졌기 때문에 5번 가문의 전설이 더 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0번 새벽 초원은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어차피 5번 10번 깜빡이고 5번 2번 준대길 이렇게 팔 텐데, 제가 이거 뭐 대길 준대길 사라고 이걸 제가 승부경기로 가져가는 건 아니에요. 그럼 다른 마필, 제가 지금 조교 때 좋아진 마필하고 또 사연이 걸려있는 마필, 요 마필을 갖다가 제가 노리고서 거의 뭐 때리고 봤죠. 딱 두 방이면 되지 않나. 그다음에 1경주는 뭐 승부경주니만큼 5번의 가문의 전설은 뭐 당일 현장에서도 변함이 없습니다. 요거는 강력한 충마로 말씀을 드리겠고, 후차권 마필 제가 준비해놓은 마필로 뭐 대길 준대길 마권 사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게 아니니까, 자, 우리 회원님들 현장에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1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 충마가 있죠, 한 마리. 5번마 소사벌, 한 사이즈 위에 마필이죠. 예, 레벨 자체가 한 사이즈 위에 마필이고 일단 추입력 좋고, 자, 직전 경주 워낙에 레이스가 빠르게 흘러가는 과정에서 박기영 기수가 좀 말을 좀 이상하게 탔는데, 요거는 뭐 여기서는 강축이다, 안정적인 충마다, 뭐 2차까지는 무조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배당이 좀 너무 고배당 마필이라서 좀 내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이 3번마 부루라는 마필, 이게 조교 때나 이렇게 예시장에서 보면은 이 떡대가 장난이 아니에요, 얘가. 근데 이게 떡대가 좀 적당히 커야 되는데 너무 커가지고서 지금 좀 무겁다. 말이 조금 무거운 그런 감이 있긴 한데, 이 당일날 좀 체중만 빠져주면은 이번에 조교를 길게 길게 돌리면서 체중에도 좀 신경을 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루 당일날 좀 체중만 빠져준다 그러면은 뭐 요것도 충분히 될 수 있는 전력 아닌가.
안쪽에서 2번마 블랙왕, 바깥쪽에서 6번마 명문천사 3위권 올라서면서 7번, 5번, 6번, 2번, 4번, 1번 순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선두 안쪽에서 한영미세 7번마 천운수, 5번마 소사벌과 함께 4코너를 먼저 선회했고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접어들었습니다. 안쪽 7번마 한영미세 천운수와 바깥쪽 5번마 소사벌 두 마리가 맞서있고 3위권에 2번마 블랙왕, 안쪽에서 1번마 오조륙에 돌맞습니다. 바깥쪽 5번마 소사벌 이번 경주 관심마입니다. 종마선두 이증세 5번마 소사벌이 단독 선두를 굳힐 듯 2위권에 2번마 나경세 블랙왕, 바깥쪽 3번마 부르가 올라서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마 이증세 소사벌 1, 2마신 앞서 있고 2위권 3번마 부르가 2위에서 5번, 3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제가 이번 경주가 이게 메인 승부처입니다. 사실 되는 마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한 마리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가장 세게 보는 마필 6번 맞아요. 6번마 파워. 제 음성을 많이 들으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 제가 지난번에도 미래용사 새벽바람 그 센 레이스에서도 한 마리만 바치겠습니다 한 게 파워였습니다. 파워. 고춧가루 뿌리면 파워다. 자, 그만큼 마필 상태가 올라와 있고 걸음발이 올라와 있어요. 이게 800m 단거리지만 이 파워라는 마필은 완전히 이제 걸음발이 숨겨져 있는 걸음발이 힘이 차 있는 마필이에요. 후차권 마필. 뭐 일단 파워는 제가 공개를 했습니다. 파워. 6번 파워. 요거는 충마다. 요거 놓고 때리는데 후차권 마필 최대한 압축하고 압축해서 현장에서 또 짭짤한 배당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거 배당판이 좀 어지럽게 돌아갈 것 같은 그런 레이스인데 제가 좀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오경주 돌무치의 메인급 승부처, 금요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자, 현장에서 많은 응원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두는 문현징수의 7번마 가리산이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 치고나는 1번마 열혈강국 9번마 열매 역주가 돋보입니다. 12번마 1급수는 뒤로 밀렸고 안쪽으로 2번마 제주역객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마 가리산이가 잡고 있습니다. 1번마 열혈강국 9번마 열매 두 마리에 2비 작전 치랑한데 안쪽으로 2번마 따라붙고 외곽쪽으로 6번과 10번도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치고나는 4번 6번 10번의 역주가 돋보이고 9번 1번 2번까지 2접전 치랑한데 6번마 파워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7번마 가리산이 선두 바깥쪽 6번마 파워가 2위까지 따라붙고 안쪽 9번과 4번의 막판 4번마 3위까지 7번 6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네, 토요일 3경주입니다. 한라마 3등급 1000m. 자, 모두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뭐 전형적인 후착 찾기 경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9번마 말리무영이라는 마필. 자, 여기 한 넉 달 정도 이제 외부에 나가서 마필을 좀 만들어서 체중도 좀 많이 불리고, 예전에 휴양 가기 전하고 휴양 갔다 오고 나서 일단 체형 변화를 보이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일단 체형부터 변하고 그리고 이제 걸음이 터지기 시작한 그런 마필인데, 자, 무엇보다 이 마필 일단 선두력도 살아나고 있고, 자, 이번에 1000m 첫 도전인데 이거는 밖에서 뭐 마필 갖다 완전히 좀 관리를 해서 들어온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에 1000m 첫 도전이지만 뭐 거리 적응 없이 바로 그냥 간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번마 말리무영은 뭐 일부러 안 가지만 않으면 여기서는 뭐 안정적인 충마, 강력한 충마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후차권이 좀 애매해요. 사실 뭐 1번마 진보도 괜찮고, 자, 10번마 대복산도 괜찮고요. 7번마 열망, 자, 요것도 후반 추입력이 뭐 끄적끄적 올라오는 걸음이 또 괜찮고, 일단 조교가 잘 돼 있고. 자, 근데 뭐 여러 마리 제가 추천드리는 것보다는 가장 좋게 보고 있는 마필, 후차권에서 가장 좋게 보고 있는 마필은 1번마 진보. 자, 이 마필 일단 뒷심도 끈적끈적하게 있고 후반 탄력이 괜찮은 마필이에요. 어차피 뭐 9번 말리무영이 여기서 뭐 단독선에 나간다고 했을 때에는 뚜렷하게 뭐 이렇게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 없습니다. 뭐 5번마 바다신비가 마지막에 추입으로 한번 올라올 수 있는 걸음은 됩니다만은, 사실 이게 직전 경주 때에도 약간 좀 어부지리성으로 들어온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5번 바다신비, 뭐 마필이 뚜렷하게 어디가 나쁘다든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지만은, 기승술이나 거기다가 일단 전개상 5번 바다신비 나중에 후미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레이스가 굉장히 빠르게 흘러갈 그런 경주입니다. 그래서 5번 바다신비 뭐 현장에서 예시장에서 마필 상태 좀 한 번 더 확인하고, 이 마필은 뭐 뒤로 돌리든가 아니면 아예 자르든가 이렇게 하고, 일단 9번 말리무영, 1번마 진보, 자, 9번 1번, 자, 두 마리의 마필 일단 좋게 말씀을 드리면서 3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전형적인 인기마들 간의 접전 경주, 인기마 접전 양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뭐 8번마 3다법에 공백이 좀 있어요. 경주 공백 한 두 달여 만에 나오고 있는 마필입니다. 근데 능력상 여기서는 한 수 위에 전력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다 뭐 선두력, 뒷심 다 두루두루 갖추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10번마 함성, 여타 마필이 사실 여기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이거는 뭐 인정해야죠. 8번 3다법에 놓고 10번 함성, 1번 일출여신, 뭐 삼복승도 뭐 거의 뭐 세 마리 단통 아닌가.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8번 3다법에 놓고, 자, 10번하고 1번 일출여신 딱 두 방. 뭐 당일날 이게 아마 두 방 때려서 또 먹을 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 뭐 3복승까지도 그 세 마리 단통으로 정리하면서 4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7번마 고공강타, 8번마 삼다부배 따라붙으면서 3마리 3, 4, 2, 3, 10번마 함성, 3번마 불사조도 따라붙습니다. 일출여신과 바깥쪽 2번 개선문 두 마리의 선두싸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건육기사의 8번마 삼다부배 따라붙습니다. 8번마 삼다부배 역주도 보기 시작합니다. 1번마 일출여신, 2번마 개선문, 8번마 삼다부배, 2번마가 뒤로 쳐지면서 8번 삼다부배 역주도 보입니다. 삼다부배가 선두, 바깥쪽으로 10번마 함성 따라붙습니다. 10번마 함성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빠르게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1번마도 뒤로 밀리면서 8번마 삼다부배는 선두, 10번마 함성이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바깥쪽 역주 돋보입니다. 10번에 막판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10번과 8번 싸움이 이어지고 1번마가 3위까지 10번, 8번, 1번 앞서면서 결선 갑니다.
네, 토요일도 4경주입니다. 제주마 1000m 11마리의 마필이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제가 미리 오프닝 멘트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참 제가 좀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처 경주인데요. 일단 뭐 9번마 도총관. 자, 제가 직전 경주에 한번 재밌게 찍어 먹었죠? 도총관 놓고 딱 두 방, 무궁무진하고 백만장자. 자, 딱 두 구멍 추천드려서 시원하게 적중을 했어요. 당시에 복승식 17.1배. 또 쌍승은 또 무궁무진이 대가리 치는 바람에 마지막에 이제 거의 코차로 무궁무진이 결승전 임박해서 이겼죠. 그래서 쌍을 한 40몇 배 나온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뭐 쌍승사라고 추천드린 거 아니니까 복승만 맞힌 걸로 하겠습니다. 17.1배. 딱 두 방 때려서 적중을 했던 경주가 기억이 나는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가 핸디캡 경주예요. 이 부담 중량에 의해서 마필들이 조금씩 이제 가고 안 가고 하는 경주력에 좀 편차를 보일 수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자, 일단 1번마 마량 같은 경우가 지금 뭐 이게 원래 지금 4000점에서 지난번에 3착하면서 이제 올라왔어요. 이번에 7000점으로 올라왔는데 4000점 이하에서 뛰다가 7000점으로 올라왔습니다. 사실 마량이나 도총관이나 뭐 거기서 거기입니다. 사실 네, 능력은. 근데 오히려 지금 마량은 부담량 2kg 빼줬고요. 부담량 2kg 빼주는 바람에 이제 요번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원일 기술 태웠죠. 예, 장우성 기수에서 원일 기술을 태웠는데, 장우성 기수도 이제 53kg부터 말을 탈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일 기수가 탔는데, 원일 기수도 이 말을 또 잘 타요. 기본적으로 마량이라는 마필, 약간 추입성 마필인데 일단 옆에 말하고 좀 붙여서 뛰어야 됩니다. 이 말은. 지가 혼자 뭐 추입을 한다든가 그러면 이게 말이 좀 잘 좀 안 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는 한데, 옆에 말하고 붙여만 놓으면은 어떻게든 그 말을 이기려고 더 뛰는 그런 근성이 좋은 마필이에요. 그래서 1번마 마량. 자, 이번에 안쪽 게이트로만 파고들어서 전개만 하지 않는다 그러면 충분히 통할 수 있는 전력이고요. 자, 뭐 승부처 경주지만은 제가 이번 경주를 왜 승부 경주로 가져가냐 하면은, 지금 9번 도총관 사실 이게 그렇게 센 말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능력이. 자, 앞선 뭐 세 번의 경주, 앞선 이제 두 번의 경주죠. 두 번의 경주 입상하고, 그 전 경주도 뭐 4착에 머물렀던 마필이고, 근데 부담 중량을 좀 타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도총관 예시장에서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차피 지금 뭐 지난번에 같이 들어왔으니까 뭐 도총관하고 무궁무진 또 두 마리 열심히 팔릴 수 있는데, 무궁무진은 이번 경주에서는 조금 별로입니다. 지난번에는 조교를 너무 티나게 시켰기 때문에 제가 언냐 너 한번 걸렸다 하고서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자, 이번에 또 장성종 조교사가 또 조교를 하는데 이게 좀 말이 정같지가 않네요. 지난 직전 대비해서 그렇게 뭐 빠릿빠릿한 맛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활기라 그러죠. 예, 활력도 같은 게 좀 떨어지기 때문에 무궁무진, 전 요번 경주에서는 삭제를 하고요. 여기서 지금 배당 마필까지 제가 언급을 드린다 그러면은 2번마 3다황제인데요. 이 마필이 별로 그렇게 능력이 좋은 마필은 아니에요. 그렇게 센 말은 아닌데 뭐 대상 경주에서 3착하고 뭐 그런 과정에서 이제 부담 중량을 좀 그동안 과하게 받았던 그런 마필입니다. 뭐 63kg, 63.5까지 부담 중량을 달았던 마필인데요. 자, 이번에 이제 부담 중량 3.5kg 빼주고, 무엇보다 3다황제가 여기서는 편안하게 단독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찬스를 만났어요. 그래서 뒷심이 없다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마필이 사실 그렇게 능력이 센 말은 아닙니다만은 그동안에 과부중을 받았던 마필이에요. 그래서 부담 중량 3.5kg 내려줬고, 자, 이번에 또 지난번부터 이게 또 심도현 조교사가 길게 길게 지구력봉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이번 경주는 단독 선행이에요. 뭐 외곽에 있는 11번 선덕여왕도 있긴 하지만은, 선행마가 있긴 하지만 선덕여왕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레벨이 너무 세졌기 때문에 선덕여왕까지는 뭐 배팅권에 가져가기 좀 그렇고, 오히려 선덕여왕보다는 3다황제가 요주의 마필로 이변마, 복병마로 한번 제가 노려보시라고 복병마까지 다 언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뭐 1번 마량은 저는 현장에서 변함이 없고요. 후차권 마필 제가 최대한 압축하고 압축해서 승부경주니만큼 뭐 여러 구멍 갈 거 없습니다. 이것도 뭐 한 때리고 마치고 딱 두 방이면 되지 않나. 그 정도 마무리 짓고 사경주 현장에 찾아뵙겠습니다.
네, 토요일에도 5경주입니다. 한라마 2등급 1200m, 10마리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네, 요번 경주도 사실 제가 요 5경주를 승부처로 가져갈까를 고민을 했었던 경주예요, 사실은. 이게 얼핏 보면은 혼전도가 깊은 경주입니다. 지금 2번 송악여제, 5번 차령산맥, 6번 에어리로, 7번 거센바람, 4마리, 거기다 9번 태양이로, 요거까지 해서 한 5마리 정도가 인기권에 팔려줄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자, 공교롭게 제가 직전 경주죠. 2월 20일날 경주에 송악여제 아예 잘랐습니다. 아예. 다 당시 음성 들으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송악여제도 안 됩니다. 자르고. 차령산맥도 안 됩니다. 자르고. 당시 9번이었습니다. 헬로. 이것도 배당판에서 많이 인기를 끌었던 마필이에요. 거의 뭐 인기 한 깜빡이까지 팔렸던 그런 마필인데, 자, 헬로우도 자르고, 송악여제, 차령산맥, 헬로우 3마리 다 잘라놓고 이건 배당이라고 노렸는데 더 쳐졌죠. 더. 제가 한 50배, 60배짜리를 추천드렸는데 결과는 수평선에 포문이 들어왔습니다. 수평선 포문. 그래서 170배. 네, 제가 적중을 못했는데요. 지난번에 수평선의 포문. 하참. 또 당시 경기 또 내가 수평선까지 또 다 또 추천을 드렸어요. 수평선도 이번에 꼭 사야 된다. 뭐 UCC 방송 통해서도 저게 잘 돼 있다라고 다 언급을 드렸고. 근데 포문하고 들어오니까 야 죽겠더라고요. 아주 포문하고 들어오는데. 170배 못 맞췄던 기억이 있는 마필인데, 제가 당시에 송악여제를 왜 잘랐냐면요. 이 마필이 예시장에서 보면은 이 1000m 때 제가 1000m에서 두 번 들어올 때 두 번 다 놓고 때려서 적중을 시켰던 마필이에요. 근데 예시장에서 이 마필을 딱 보면은 얇아요. 1200, 그러니까 1000m에서는 그 체형 갖고 통할 수 있지만 장거리 가면은 마체가 얇은 말들은 기본적으로 버티질 못하죠. 또 선행 나가기도 여의치 않고 직전 경주 선행 못 나왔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2번 송악여제하고 5번 차령산맥하고 뭐 6번 에어리로 7번 거센바람 뭐 이렇게 4마리 팔릴 것 같아요. 지금 팔릴 수 있는 상황인데, 차령산맥 같은 경우는 오히려 또 이번에 조교가 이게 또 기수 후보생이 지금 연습용으로 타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뒷심이 아직 검증이 안 된 마필이고요. 지난번에 뭐 송악여제하고 큰 착차는 없었습니다만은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마필은 이번만 송악여제, 이 마필이 체중이 조금 좀 불어주고 당일날, 그리고 예시장에서 그 예전 그 1000m 때 뛰었을 때의 그 마필 상태, 마필 체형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시장에서 한번 본다 그러면은 오히려 그때보다 더 좋아졌다 그러면 가져가야죠. 이번에는. 직전에는 제가 가차없이 잘랐어요.
자신있게 잘랐죠. 근데 체중이 조금 더 불어주면서 어느 정도 체형이 갖춰진다 그러면은 2번 송악여제 이번에 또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6번마 에워리로라는 마필. 이 마필도 계속해서 걸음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늘고 있고, 뭐 1200m를 안 뛰어본 마필이긴 하지만, 1200m 한번 뛰어봤네, 지난번에. 싱콜 들어올 때. 제가 천운수 놓고 때릴 때 한번 좀 뛰었던 마필인데, 뒷심이 계속해서 보강이 되고, 일단 선두력도 살아나고 있고, 자, 이 마필도 이번에 무시할 수 없는 전력이고요. 자, 그 다음에 7번마 거센바람. 어차피 후반에 한 마리 날라온다 그러면은 사실 이 거센바람이 가장 유력한 건 맞습니다. 이 마필. 이제 뭐 보폭이나 주폭이나 이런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근데 추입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가느냐. 일단 뭐 김준호 기수가 요즘 또 말머리가 또 매서우니까 7번마 거센바람. 자, 이 마필까지만 보시면 되지 않을까. 2번 송악여제, 6번 에워리로, 7번 거센바람. 딱 3두로 압축을 하면서 5경주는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토요일에도 7경주입니다. 한라마 1등급 1400m 경주. 자, 8마리의 마필 나오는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는 어차피 뭐 딱 4마리, 4파전의 경주다 볼 수 있겠습니다. 1번마 무등산맥, 2번 보물단지, 3번 말리양, 4번 와신상담. 딱 뭐 4마리의 4파전인데, 뭐 어차피 선행 나갈 수 있는 마필 5번 마리아, 5번마 마니아하고 6번 댄싱퀸. 자, 5번, 6번. 두 마리가 이제 선행을 나가겠는데, 이게 뭐 1400m 단거리라고 하더라도 사실 이게 뭐 두 마리가 1400m에서 자력으로 버티긴 좀 어렵고요. 거기다가 뭐 5번 또 마니아라는 마필도 선행력이 만만치 않고 6번 댄싱퀸도 마찬가지고, 자, 이 두 마리 마필 뭐 열심히 또 선행 경합 하다가 무너지는 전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번 경주 관건은 3번 말리양이 부담 중량을 이겨내느냐 못 이겨내느냐, 이게 가장 키포인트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까지는 이겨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부담 중량이 69.5kg. 야, 69.5kg면 이거 아무리 능력이 좋다 그래도 정말 너무 많이 올리는 거예요. 사실 너무 많이 올리는 건데, 지금 과천에서 제가 알고 있기로 60kg 다는 말도 과천에서도 아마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너무 과부중이에요. 사실 너무 과부중은. 그렇지만 마필 능력이 워낙 좋으니까, 또 예시장에서도 마필 상태 아무 이상 없고 새벽 조기 때도 좋았고. 자, 3번만 말리양. 자, 이 마필 뭐 일단 저는 인정합니다. 이번까지 저 인정하고, 자, 후차권에서도 뭐 1번 무등산맥, 2번 보물단지, 4번 와신상담, 다 3두인데 3마리를 압축을 하는 경주인데요. 이거 뭐 어차피 당일 또 배당판에서 말리양 놓고 다 뚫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차피 또 다 뚫리는 상황인데, 최대한 압축하고 압축해서 이제 추천드려야 되는데요. 자, 그 가운데서 저는 좋게 보고 있는 마필이 4번입니다. 4번. 와신상담. 자, 이 마필이 지난번 경주 때도 뭐 잘 뛰었고, 지난번 1700m였죠. 예, 일단 선입 전개가 가능하고요. 뭐 웬만한 편성 같으면 선행도 나가지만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을 못 나갑니다. 이거 5번, 6번 때문에 선행을 못 나가긴 하지만, 예, 뭐 5번, 6번 보내놓고 바로 쫓아가는 4번 와신상담. 자, 이 마필 일단 뭐 좋다. 일단 새벽 조교 때 모습도 이번에 또 원일 기수가 직접 조교를 하는데 아주 길고 길고 아주 길게 지구력 보강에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모습이어서, 그래서 그 가운데서는 후차권 마필들 중에서는 4번마 와신상담. 자, 이 마필 가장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3번 와신상담 인정하고 4번마 3번마 말리양, 3번 말리양 인정하고, 4번마 와신상담, 그리고 1번 무등산맥, 2번 보물단지 3두로 압축하면서 7경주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토요 중계경주 CC방송 마무리 짓고요. 저는 또 현장에서 시원하고 깔끔한 적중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